근데 빅리그 이야기를 뭐 안 물어볼 순 없으니까.
네. 저의 꿈은요, 메이저리그에 가서 야구를 하는 것도 꿈이지만 집에서 계속 잘 쉬고 있었는데 이번에 제 건강히 잘 출산하고, 네, 딱 일주일 됐어요.
출산했어요. 아빠가 된 느낌이 좀 어떠세요?
어, 아직 크게 실감은 나지 않는데 좀 잘해야죠. <laughs>
기억나고 뭔가 좀 잘했던 일이.
아, 너무 많죠. <laughs> 너무 많은데 얘기하다가 누군가에게 얘기하다가도 갑자기, 갑자기 막 소름 이렇게 막 돋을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너무 진짜 매 경기가 다, 다 짜릿해서 뭐 동훈이 형 홈런 쳤을 때도 그렇고 지환이 형이 스리런 쳤을 때도 그렇고, 근데 가장 최근인 우승이 확정되는 경기에서 해민이 형이 슬라이딩 캐치 했을 때 그때가 가장 좀 소름 돋는 것 같아요. 절을 할 뻔했어요. 지환이 형 찾아가서 아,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, 살려줘서 감사합니다. 딱 그 우승되고 나서는 아, 실감이 안 난다고 해야 되나? 머릿속이 좀 새하얘지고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안다고 <laughs> 우승을 해봤어야 세레머니도 멋있게 할 텐데 <laughs> 그냥 우승을 했는데 아, 우리 세레머니 이걸 하기로 했는데? 이런 생각만 나는 거예요. 나중에 이제 영상을 보니까 다들 울고 막 이러고 있었던 거죠. 아, 이래, 아 내가 지금 부족하구나. <laughs> 세레머니도 못하는구나.
장인 어른은 뭐 뭐라고 뭐 얘기 안 하시던가요? 뭐 고생했더라든가 뭐 아니면 뭐 특별히.
응, 응, 고생했다 하시고 어, 선수들만큼이나 잘 즐기셔가지고 <laughs> 에, 행복했던 순간들인 것 같아요.
통합 우승 엠브이피.
음, 열정적인 팬들한테 주고 싶습니다. 어, 오타니 선수를 만나면 <laughs> 어떻게 승부를 할 거냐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. 그래서 한가운데를 정말 강하게 던져보고 싶다라고 했는데 좀 재밌게 얘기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런 오해의 소지가 있다는 말을 했다는 게 제 잘못이었고, 단 한 번도 누구를 일부러 맞춰라 이렇게 야구를 배웠던 적이 없고, 그게 가장 속상했던 것 같아요.
근데 빅리그 이야기를 뭐 안 물어볼 순 없으니까.
어, 저의 꿈은요, 메이저리그에 가서 야구를 하는 것도 꿈이지만 엘지 트윈스에서 야구하는 것도 제 꿈이에요. 그래서 많은 팬분들이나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해 주는 게 왜 지금 나가냐, 에프에이로 나가면은 무조건 잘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돌아왔을 때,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는 선택을 했을 때 너가 더 유리한 위치에 있지 않겠냐. 근데 뭐 물론 그것도 맞는 얘기지만 저는 근데 제 집이 있는 상태로 가고 싶은 게 꿈인 것 같아요. 더 나은 것 같아요. 네, 엘지 트윈스가 제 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 그래서 사실 뭐 지금 좋은, 좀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정식으로 얘기 들은 건 저는 없고요. <laughs> 네. 그냥 팀들은 사실 어, 시즌 초반이나 중반이나 계속 얘기를 많이 했던 팀이에요, 저희 에이전시랑. 어, 근데 무조건 나간다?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네.
도전을 해보겠다 이런 이런 마음.
네. 어, 네. 항상 도전이 정, 올해 나가던 아니면 내년에 에프에이 신청해서 나가던 그 마음은 변치 않는 거고 사실. 근데 지금 제가 목표로 두고 있는 거는 메이저리그를 목표로 두고 있는 게 아니라 어, 팀 우승 이 연패를 목표로 지금 다시 몸을 만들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, 일단은 그냥 기분 좋게 기다리고 있어요. 아, 그래도 관심이 있구나 하면서. 네. 솔직히 그런 자존심은 없어요. 내가 아, 난 무조건 마무리야 뭐 이런 자존심은 전혀 없고요. 사실 메이저리그에서 경기를 뛰어서 어, 지금 가지고 있는 내 실력이 어떤지, 그리고 얼마나 더 내 실력을 발전시킬 수 있을지, 그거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있어요. 제가 이정후 선수처럼 큰 계약을 딴다, 그 정도의 클래스 선수다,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. 그래도 자존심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엘지 트윈스라는 이름을 달고 대표로 가는 건데 부끄러운 계약으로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엘지 트윈스 투수 고우석입니다. 어, 올 시즌 제가 좋지 못하고 어, 일, 이 군 계속 부상도 있고 일, 이 군 왔다 갔다 하면서 어, 팀에 많이 도움이 되지 못하는 순간에서도 불구하고 어, 끝까지 응원해 주신 점, 그리고 이십구 년 만에 우승을 함께 어, 경험하고 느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너무 행복했고, 어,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올 시즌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했던 그 실패들을 벗삼아서 이 성장 밑거름으로 삼아서 내년에, 내년뿐만 아니라 앞으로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사람으로서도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, 엘지 트윈스 이 명문 구단이라는 이름 하에서 어울리는 사람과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